어려 보이시니까 또
맞아, 맞아.
물론 이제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런 질문을.
어, 어, 어.
근데 이 나이에 관절도 안 좋고 싸울 나이도 아니고.
아니 근데 진짜
어.
이긴다 한들
뵈면은 진짜 군살도 하나도 없으시고 관리 너무 너무 잘하셨잖아요.
에이 그렇지. 아 운동하고 하는 건 좋아합니다.
운동 많이 하시고 운동 많이 하시고 어, 어떤 어,
뭐 집에다가도 샌드백을 사다 갖고 놓고 샌드백도 치, 칠 정도로 운동 좋아하고 하는데 등산 좋아하고 자전거 타고 뭐 웨이트하고.
어, 네, 어,
아 근데 진짜
서바이벌도 하셔야 되고.
네,
저도 저도 사실 야인 시대를 쭉 보지는 않았었어요. 그때 2002년, 2003년이었나요?
음.
그러면 그때가?
아 얼굴은 야인시대인데.
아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어, 그럼 야한 시대네.
야,
2002년 제일 안 좋은 기억이 있을 때예요.
코가 커서 야한 시대는. 음,
아.
그때가 그 월드컵 때인데 제가
아, 월드컵 때 예.
예.
2002년 6월에 개원을 했었어요.
개원하셨더니 그 얘기 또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어.
2002년도 4월에 군의관 전역하고
음,
음,
어.
두 달 정도 지나서 6월 달에 개원을 했는데 10개월 동안 했거든요.
음.
그 이듬해 2003년 초까지 망했어요.
음, 음,
명승권 가정의학과?
접었거든요. 근데 딱 그 시기인 것 같은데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래서 그 저녁 때 제가 뭐 그런 드라마 볼 여유가
그러나
그럼 술로 날을 세우셨나요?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아,
음.
야인시대 말만 들었지 안재모 나오고 사람들 맨날 싸우는 것만 씩씩 날라다니고 그런 거니까 저게 누가 저렇게 사람들
네, 네,
음,
인기 있나 그랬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오상사가 간다 때문에 또 우리 형님 나오는 것 때문에 몇 개를 봤는데 연기를 제가 봤을 때는
음,
음.
지금 이제 거기 유명한 사람들 많이 나오잖아요.
너무 걱정해요.
음,
연기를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
음,
아주
아이.
역시.
아 그걸 뭘 느끼냐면 다른 분들의 말은 약간 그 말이 그 약간 어색한 연기 있잖아요.
음,
네,
에,
그냥 대사 뭐냐 국어책 그런 느낌들이 좀 몇 명 있어요.
네.
음,
누구라고는 제가 얘기는 안 할게요. 근데 지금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아, 그 키 크신 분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니 되게 유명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 네,
근데 형님은 뭔가 준비한 듯한 느낌이에요.
어,
네, 네,
내가 처음 보는 얼굴인 것 같은데 그 얼굴 봤을 때는. 근데 아 연기 막 돼지랑 싸우는 장면에서도 굉장히 잘 싸우고 그다음에
네,
음,
더 놀라웠던 거는 두 번인가 몇 번 나왔는데 다 이긴 걸로 나왔죠.
음.
진 적이 있나요?
그렇죠. 이제 싸움을 드라마를 안 하니까 싸움
네, 네,
응,
드라마인데
네.
응, 응, 응,
시청률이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다가 제가 딱 등장을 하면서
싸움을 계속 해야 돼. 예.
음,
응.
황금마차 클럽 사건이라는 게 있는데 실제
그렇죠. 카바레.
어, 네, 네, 네,
있었던 사건.
음,
거기서 이제 극중이니까 미화시킨
네,
응.
건데
음.
네.
저쪽 두 놈을 이기고 세 번 어, 뭐 돼지 독 저기
돼지가 나왔고 또 누구랑 또 했었죠?
소.
저기 삼수
아, 죄송합니다.
다음,
그리고 이제 독살하고 붙다가 내가 이제 밀리면서 서로 이제 왕창 다구리 싸움이 돼갖고
삼수. 어 맞아 맞아. 어. 아
어,
음,
그러면서 시청률이 좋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예.
어,
재밌었어요. 예.
음. 지금도 그거를 회자를 해요.
아,
그거를 오상사면은 황금마차 사건 그 클럽 오픈식 때 서로 싸웠던 얘기를
어, 네네네.
그래요.
어,
근데 드라마라는 게 그래요. 실제 이야기 바탕에 과장을 많이 붙이는
그렇죠.
음,
예,
거니까.
음,
어, 어, 그리고 뭐 신상사 선생님은 원래 지금도 이제 계시잖아요.
팩션이라고 하죠, 이거. 예. 네네네.
지금도 이제
어,
아직도 살아 정정하십니까?
그 아니 예, 예, 예.
음,
저는 사실 그 드라마를 거의 끝날 무렵에 제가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음,
음,
네네네. 연기 아카- 아카데미.
뭐 선배하고 같이 뭘 운영하고 있었는데 신사동에서 실제 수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문을 누가 쑥 열고 들어오는데
네. 어,
재밌다.
그당 이게 이제 2000년도 초반이니까
네.
응.
근데 아 2004년 정도니까
4년 됐겠죠.
음.
그런데 뭐 들어오는데 나이가 드신
응, 4년.
어,
분들인데 오 풍채가 이러고 뭐 이 모자 있잖아요.
야, 등치가
진짜 야인시대
네.
어, 모자
나오는 그런
중절모.
어,
모자를 탁 쓰고 두세 분이 탁 하나는 또 목발 짚고 딱
네.
어,
지팡이를 딱 짚고 오시는 분이 오 그래서 여기 라재웅이가 누군가 그런 거예요.
진짜 완전 영화 찍으러 어, 영화네. 영화의 한 장면인데. 오.
어, 재밌다.
어 야인시대 목소리야 이거.
어.
어?
재밌어, 재밌어. 아,
아 예, 저, 저 지금 왜 그러시죠? 지금 제가 수업
예,
응, 응.
중인데 저 잠시만 좀, 어 미안하네.
어, 어,
잠시 기다리겠네. 수업을 마쳤어요.
예,
아니 그 왜 그러시죠? 그래서 했더니 저도 느낌이 딱 보니까 건달들인데
아,
어,
연세가 좀 있으셨어요. 한 40대 후반, 50대 되는 초반도 있, 있으시고 그래서
네, 예, 예, 예.
영화의 한 장면처럼 딱 들어오신 거예요.
등장을 하셔서 그래서 왜 그러십니까 했더니 우리 큰형님이 자네를 좀 봤으면 하나 그런 거야.
음. 신, 신상현님께서.
예, 큰형님이요? <laughs> 나는 이제 큰형님이 누구시죠? 그랬더니 우리 저 신상현 큰형님께서
우와.
음.
자네를 봤으면 좋겠네.
음.
자네가 본인의 연기를 멋지게 해주셔 해줘서
음.
오.
자네를 한번 만나서 밥이라도 한 끼 같이 먹으려. 아유 그러시냐고. 그래서 이제 거의 반 붙잡혀 가듯이 가갖고 선생님을 뵀죠. 어, 그 진짜 이렇게 레전드인데
와.
음,
그런 이야기 속에 계신 선생님을 이제 찾아뵙고 얘기도 듣고 뭐 거기 베베베 채널에서도 내가 뭐 실제 있었던 얘기도 하고 했지만은 뭐 하여튼간 뭐 그렇게 그런 인연이 됐었죠.
음. 네.
음, 어,
어.
근데 처음에는 약간 어 이거 뭐지?
완전,
뭐 하는 사람인지 약간 조금 무섭겠네요.
어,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셨겠죠.
근데 뭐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저기 했는데 뭐 저도 조금 뭐
응.
어,
그런 어렸을 때 좀 봤던 사람들이 많아서 굳이 뭐 뭐 이렇게 내가 뭐 뭐 뭐
아, 아, 그 정도는 아 그래 뭐
세 명 정도는
그러지는
아,
어떻게
않고
세 명
가능하십니까?
그래서
정도, 세 명 가능하다.
세 명 정도.
예.
어 아니야 야, 이 양 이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상세
아니 이 양반 큰일 날 양반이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방송 나가 내가 그런 분들하고 세 명이
근데
아 죄송합니다.
아니라 어렸을 때 살아오길래 우리 집안에도 그런 분들이
오상사, 어,
예, 아 죄송합니다.
계셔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익숙함이 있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두려워하거나 겁먹을 필요는 없었다.
어,
이 얘기를 하고 싶은
아,
아, 예, 아, 맞습니다.
거지.
저도 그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아, 이거, 아 이제 큰일 나겠는데.
아 근데 너무 잘 살리고 계셔
어.
아, 예.
재밌어.
음.
오상사 3대1
아 형님이랑 저 잘 맞는 것 같아요.
뭐 나 끌려가서 뭐 이렇게
가능설, 뭐 이런 거.
아니, 아니, 아니.
얘기하는 거야 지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형님이랑 저랑. 아, 처음 보는 순간 알았습니다.
재밌어.
그러면 아버님께서도 그 운, 운동을 좀 하시고,
저희 아버님도 소식적 좀 그랬었던 분이에요. 아니
네,
어.
뭐 요까지만 얘기할 거예요.
충, 충주, 청주 죄송합니다.
아 청주에 청주.
죄송합니다.
저기 이분 좀
아, 죄송합니다.
어떻게
아, 청주.
죄송하다는 말을 한 400번 정도 하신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지 작가님이 뭐 저, 저한테 질문하는 게 나을 것
어?
아, 예, 그러면 제가 선행이 있어갖고 여기 나가서
같아요.
아 진짜 아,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소주 한잔 예, 아, 지인이 뭐, 요 앞에 왔다 그래서.
아 근데 근데 너무 재밌어요 근데 이 그
어.
음.
혼내주는 게 너무 재밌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 진짜.
아, 예.
근데 이렇게 예,
톰과 제리 컨셉으로 지금.
네.
우리 이렇게 웃고 죽인 사이에 이제 좀 정리를 할 시간이 되어가지고
네.
벌써 벌써 저 아니 승권이 형 한 명 하나 했어.
아, 벌써 정리를 해야 돼.
<laughs> 인터뷰 때 지금 18개 가져왔는데
지금 아니 지금 우리가
열여덟
18개.
이게 우리가 방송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사람들과의 약속,
쭉 우리 어.
네.
신의 이런 것도 중요하거든요.
어 편집하면 되잖아요, 형님.
녹화니까 이거는
뭘, 뭘
아 그게
편집하면 되지.
약속을 했어.
아니고 음식점이랑 약속한 게 있어갖고.
아.
아, 예, 예약해. 예약해놨어요, 형님?
예,
예.
아, 예약.
음식점에서
아.
아, 이, 이 채널이 문제가 많다. 이 채널이 문제가 많다.
우리는 이게 더 요게 중요해요 또.
어.
아.
야, 그러니까
아, 그냥 이거 하면 미안하니까 뭐 일하는 것처럼.
어.
네.
나는 필요도 없는 거야.
아니, 아니.
밥 먹으러 가야 돼.
아니 그게 아니고
아 뭐.
어.
이걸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오늘 그 사실은 뭐 우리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원래 이게 생방송을 하다가 제 폰이 완전 사망을 살짝
우리끼리만 먹어 아니지. 음.
잘 된 것 같아요, 이게.
해갖고
음.
예.
지금 시간이 좀 늦어졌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여러 가지 시간 때문에 오늘은 한 가지만 좀 하나 더 하고
음. 음.
네.
제 생각에는 정말 죄송하지만 또 한 번 아니 시간을 내주셔서 제대로 생방송으로 또 한 번 좀 했으면
뒤풀이 때 또?
형, 우리가 일산 가요.
좋겠어요.
아, 너무 멀리
어,
그러니까 우리가 가도 되죠.
오셨어.
일산을 가야 돼.
아, 그러니까 이거는 나갈 거예요.
이거는.
아.
나가고 2부로 2부로
풍동으로 가야 돼 우리가. 음.
아니, 아니.
아예 2회에 걸쳐서 하려고요.
내가 딱 보니까 밥 먹고 술 먹고 실수로 지울 것 같아.
네. 아니 이거 너무 재밌어요.
어, 아.
아니 이거 너무
아, 이거
아, 이게 뭐지?
재밌어서
아, 아, 아.
어! 지웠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번엔 특별히 다음 주 정도나 해갖고 날짜 또 하루 잡아갖고
이게 아. 음.
네네.
우리가
아니,
일, 일산
일산으로 한번 가서
일산으로 왔어.
가야 돼요, 예.
예, 우리가 저쪽 어때요? 저 범학형님 이방 범학형님
아니.
해물탕.
아니 아는데.
가게에서 예.
아는데.
아니 이거 뭐 기승전결도 없이 여기서 끝나는 거야?
아 원래 그렇게 해도 돼요. 예, 그렇게 해도 되고
아.
기결입니다, 기결.
기결.
지금
아니 그리고 지 작가님이 질문을 던진 거에 마무리도 안 됐어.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할 건데요.
야, 이거 정말 맞아요.
사실 다음에 제대로 이제 라이브로 할 때는 아- 앞에 거 당연히 안 하고 본격적으로 2부로 해서 이제 지승호 작가님의 어, 질문을 중심으로 한 시간 정도 다시 좀 할 얘기가 있는 것
네.
네네네.
같고 어떻게 양해를 좀 구하겠습니다.
전화 안 받으실 것 같아 이제.
알겠습니다. 내가 볼 때는 지금 기에서 끝나는 거야.
네, 예.
예, 뒤에 뒤에서
예.
기에서 끝났어.
그러니까 사실은 앞부분 한 4, 50분 되는데
너무한 아.
네.
이거는 그냥 빡센 프로필이 일부고 그다음에 2부는 이제 본격적으로 지승호 작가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네.
아 왜냐면 이게 내용이 많이 안 나왔어 지금 생각보다 할 게 되게 많이 있거든요.
네네. 18개 준비해 오셨습니다, 참고로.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하나도 지금
하나, 하나도 안 끝났어.
마무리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에서 질문 다.
예.
아이고, 아이고 참.
하나 더 질문
음.
네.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요즘 연극 하시잖아요. 극다방.
아, 이제 그걸 했습니다.
음.
19년도죠.
아, 예.
19년이면 작년이요?
네.
2019년.
작년에 네.
네. 그거를 한 20년 년 만에 에, 뭐 저도 이제 뭐 이게 좀 잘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그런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본인의 어떤 연기를 뒤돌아보는 어떤 계기를 갖고 싶어 갖고
네. 음. 네네. 음. 음.
음.
뭐 대학로에 뭐 베스트 작품이라면 할 수 있을 만한 작품이에요.
음.
남자 두, 두 분이 나와서 한 시간 동안 둘이 하는 2인극인데 그 뭐 어지간한 구력 있는 배우들은 다 욕심내는 작품이에요.
그렇죠. 예. 어.
지금도 이제 뭐 김래아라고 유명한 배우가 지금 어, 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
있고 어 뭐
김일, 김일매 씨하고 같은 예. 음,
어, 김윤래 개그맨 출신 배우죠.
늘매라는 분도 하고 있고 여러 배우들이 많이 나와요.
예.
음.
어 거기에 출연했던 배우 중에 유명한 유명해진 배우들도
음,
음.
몇 있고
음.
와.
어 그래서 전 그 작품을 하면서 사실 굉장히 행복했어요.
아.
어, 엄청나게 행복했습니다.
그게 몇 년 정도 해갔던 거예요, 지금까지?
그거는 한 제가 알기로는 햇수로 한 5년 이상 한 것 같아요.
아, 5년.
어.
음. 인기 많은
음.
음.
연극은 계속 이제 그
그렇죠. 한 막 10년 이상도
스테디셀러네,
계속
하고 막 그러잖아요.
스테디셀러.
예.
그죠?
네, 그렇죠.
어.
근데 그 연극은 그럼 20년 만에 하셨다고.
20 몇 년 만에 했죠.
어.
20 몇 년.
오, 그동안에 그럼 안 하셨어요?
그동안 왜 연극을 안 하신 거예요?
바빠서 그런가?
예.
아, 그게 뭐 제 잘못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 방송 매체의 연기에만 어떻게 매달려 있다 보니까
음,
아, 그렇구나.
어떤 그런 그 습성이 이렇게 배웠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음, 음,
예.
아니, 그만큼 또 그 TV 쪽에서 많이 바빠서 그런 거 아닌가. 일이 있으셔서.
뭐 그것도 그렇고 현실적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뭐 이렇게 탑 배우도 아니고 잘 나가는 배우도 아니고 뭐 그 배우들처럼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어떤 어느 순간서부터는 뭐 버려야 되지 않습니까?
예. 음. 음. 그렇죠.
네네.
그거, 그거는
어, 생계적인 측면도 있는 거고
그렇죠.
굉장히
솔직히 얘기해서.
아유.
현실적이죠, 그건.
어, 그러다 보니까 연극은 사실 그렇게 벌 수가 없어요.
예. 그래요, 맞아요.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좀 사실은 조금 겁도 먹었고 뭐 아니 뭐 하여튼 그건 본인의 불찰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연극을 안 했다고 불찰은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잖아요. 보통 영, 그 주로 영화나 그냥 TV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연극할 그럴 여유를 못 가지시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그렇다고 연극하시는 분들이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그 매체만 하면서 못된 어떤 그런 어, 습성이 몸에 많이
예. 예. 음. 음. 아,
아,
배서 어
아,
연기자로서, 어, 배우로서, 예.
그러니까 배우로서 진정한 배우로서 뭐 예술이다 이런 거를
아, 그러네.
네.
놓치고 산 거죠. 솔직히
네.
아, 아,
고백하면은 어, 그런 부분을 놓치고 그런 어떤 그런 타성에 젖어서
네. 네.
음, 음,
그렇게 생활을 해오지 않았나라는 좀
그런데 20년 만에 해보니까 또
음,
너무 좋았죠.
뿌듯함을
초심으로
너무
느끼셨어요.
돌아가면서, 네.
좋았고 그렇죠. 어, 초심으로 돌아가고 저를 좀 한번 뒤돌아보는 계기도 됐었고,
음,
내가 이거 하는 사람인데, 원래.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예, 예.
또 굉장한 또 행복감도 얻었고,
그렇죠, 예.
아,
어, 또 2인극이다 보니까 완전 집중을 해서 해야 돼요.
음,
아,
어, 그리고 뭐 비록 작은 소극장이지만
음,
네.
막 객석에 제 아는 사람이 바로 여기 있어요. 이렇게 요,
음,
어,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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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로 마주치고 해야 되는 연기를 하다 보니까
예. 예.
음,
어, 그렇죠.
굉장히 압박감도 컸고 근데 그런 압박감이
어,
아, 아,
저한테는 거듭나는 어떤 계기가 됐어요. 야, 요걸 내가 이겨내지 못하면은
네.
아,
네.
그리고 또 앞전에 훌륭하게 잘하는 배우들이
아, 그렇죠.
네.
계시는데 이거 먹칠은 하지 말자 내가.
아,
음.
기본은 그래도 어느 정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마음을 하면서
음.
음.
좋았어요.
근데 그 앞에 진짜 관객이 김재국이야. 그러면 진짜 스트레스 받으셨겠어요.
아 실제 그랬어요. 영화 제작자 하는 후배분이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요, 요렇게 둘이서 앉아 있는데 내가 요 정도예요 거리가.
아. 저 갔나요? 제가 갔나요? 나 기억이 없는데. 네. 네.
오, 그렇게
형 저도 부담스러워요.
얘도 어 얘도
네,
어, 그렇게
부담스럽고
서로 부담스러워.
가까워요? 오.
나도 이렇게 하면서 막 심각한 것 같아 이러면서 속으로는 그래서 아 이 녀석들 왔구나.
이게 아, 근데 방금 표정은 죽여버려 이런 표정이었거든.
어 진짜로. 어. 네. 인상을 이렇게 썼지만은
아, 네네네.
어,
어 진짜로.
아.
아,
근데 그게 굉장히 많은 공부가 됐어요.
아.
그렇겠구나. 응.
이게 또 틀리잖아요. 실제 라이브니까.
네네네. 네.
음.
음.
뭐 오현경 같은 대배우도 남성 배우분 할아버지 그분도 막 연, 연, 어, 연, 연극 무대 서시고 막 그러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아 연극이 갖는 이 매력이 또 배, 배우들마다 갖고 있는 게 완전히 그게 다른 것 같아요.
음.
예.
아 그럼요.
음.
연극이 주는 어떤 그 공부는 저는 이제, 이제 부족한 사람이니까 그냥 공부로 표현하는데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뭐 어마어마하죠.
음. 아유.
아, 근데 우리가 뭐 적게 한 것 같아도 늦게 시작해서도 거의 한 시간을 했어요,
네.
한 시간 했습니다.
지금.
네.
벌써 뭐 많은 내용을 얘기를
예, 예.
다음에 꼭 더 했으면 좋겠어요.
했는데, 근데 너무 듣고 싶은 얘기들이 많아서
네.
네.
우리가 다음번에 2부 꼭 한번 좀 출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시라고는 말 못 드리고 저희가 찾아갑니다.
시간이 있으실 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네.
사실
일산으로 찾아가.
예.
짧게 영화 영화 지금 카운트 개봉 앞두고 있지 않나요?
예.
아 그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 코로나 때문에.
네.
다 마무리는 했는데
아,
음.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그
네.
음,
제작자도 후배 분인데
네.
음,
또 이제 어, 저한테 일종의 형님 오랫동안 영화계를 떠났으니까
네.
아,
한번 살펴보는 겸 겸겸사 큰 역할은 아니지만 한번 좋은 기회를 줘갖고
음,
네. 아우
음.
저는 사실 영화를 좀 하고 싶어요.
다행이다.
아,
어, 영화를 다시 한번 갔으면 좋겠는데
네.
음,
음.
하여튼간에 뭐 그거 하면서도 많은 공부를 했어요.
음.
음,
오랜만에 영화계를 가니까
어, 형, 네.
음,
시스템도 다 바뀌어졌고 뭐 연기적 트렌드도 많이 바뀌어졌고
아.
음,
네.
맞습니다.
어.
재미도 있으셨겠네요. 그럼 오랜만에 하니까.
음.
힘도 들었지만은 그런 거죠.
힘도 들었지만.
뭐 배우라는 게 힘이 안 들 수가 없죠.
음.
어, 재미도 있었고.
아, 그렇군요. 네.
예.
저희도 형님의 그 레이저 나올 것 같은 눈빛을 엄청난 화면에서 이렇게 이만한 눈알을 보- 막 보고 싶어요.
저 노안이에요.
아, 미안합니다.
어, 저 노안이에요.
노안수술 잘하는데 제가 협상을 한번.
이분은 끝까지 가고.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관객들이 형님을 얼굴을 크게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런 말이었죠.
아유, 원래 처음부터 잘 잡았.
아니 무슨 마징가 제트 무슨 레이저가.
아, 잠깐만요. 아, 여보세요? 아, 친구 전화 와가지고. 어, 어.
네, 그러면 이제 오늘 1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자, 유튜브 스타 오늘 제 3회 야인시대 오상사가 오상사가 간다라고 얘기할 뻔했네. 네, 야인시대 오상사 탤런트 우리 라재웅님 오늘 아주 즐거운 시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라재웅.
다음에 꼭 다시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